안녕하세요. 혼술일기입니다. 평생을 혼자 찐따로 살다 보니 시간이 여유로울 때 글을 쓰는 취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제가 쓴 글을 통해 여러 사람들과 소통을 하고 싶어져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첫 이야기는 제가 열심히 모은 돈으로 갔던 첫 해외여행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유럽 여행 이야기인데요. 이야기만 하자니 영상이 너무 심심할 것 같아 이야기 중간에 나오는 김치와 연관된 김치볶음밥을 하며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뭔 김치볶음밥이냐고요? <laughs> 그냥 좀 넘어가 주세요. 사실 배가 너무 고파서 좀 만들어 먹었습니다. 앞으로 여러 이야기를 하게 될 것인데 그때마다 이야기와 관련된 컨텐츠들을 해나가며 조금이라도 지루하시지 않게 이야기를 들으실 수 있도록 다양한 것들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참, 지금 영상으로 보고 계신 곳은 제가 영혼을 갈아 직접 셀프로 벽지부터 장판, 화장실 타일, 천장, 인테리어 등 모든 것을 시공한 공간입니다. 이후에 집과 관련된 이야기도 풀어나갈 예정인데 잠시 감상하시죠. 네, 인트로는 여기까지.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건방 한번 떨겠습니다. 귀엽게 봐주세요. 후, 니들은 여행이 좋냐? 큰일막이라고는 찾아볼 수도 없는 눈이 시린 땡볕 아래 땀이 조금씩 바닥을 적셔가고 있다. 숨을 쉬면 코와 입으로 들어오는 것은 공기 반, 먼지 반, 여기가 어딘고 하니 건설 현장 옥상이다. 어쩌다가 빚더미에 눌러앉게 되어서 이렇게 되었나 생각해보니 이게 다 지긋지긋한 여행 때문이다. 덥고 습한 공기가 내 몸을 감싼다. 그리고 코를 찌르는 땀 냄새와 묘한 화합을 이루는 음식의 기름 냄새. 이 모든 것을 이겨내고 나는 숙소로 가야만 한다. 때문에 휴대폰을 들어 길을 찾으려 하지만 데이터가 터지질 않는다. 어디서든 잘 터지고 세상에서 제일 똑똑한 줄 알았던 나의 스마트폰이 이렇게 무용지물이 된다니. 데이터 대신 휴대폰을 터트려버리고 싶다. 잠시 숨 좀 돌리려 공항에 앉았지만 여행 전에 들었던 충고가 떠오른다. 소매치기가 엄청 빈번하게 일어난대 라고 들었었다. 쉬려고 앉아서도 신경은 곤두서 있고 무거운 배낭과 짐을 몸 앞에 바싹 붙여놓고 있다. 자신의 먹이를 뺏기지 않으려고 한껏 날카로워진 짐승처럼 웅크린 채 이 상황을 친구들에게 하소연하는 연락을 보내고자 한다. 하지만 카톡 몇 개만 보내는데도 한참이 걸린다. 한숨이 퍽퍽 나오고 친구들에게 생각 없이 대용량 동영상을 보내던 그곳이 그리워진다. 유럽 여행의 첫 시작이었던 파리에서 한 시간 만에 느낀 감정들이다. 이동할 때마다 한 손을 차지하고 날 쫄쫄 쫓아오는 이 캐리어는 뭐가 이렇게 귀찮은 건지 내다 버리고 싶은 마음을 꾹꾹 눌러내리며 지하철에 탔다. 주위는 온통 모르는 사람들 뿐이고 글자는 온통 불어들로 가득하다. 벙어리에 까막눈까지 되어 하루 종일 돌아다니다가 잘 하지도 좋아하지도 않는 영어가 보이면 어찌나 반가운지. 읽을 수 있음에 숨통이 트인 느낌이다. 혼자 야생동물이 가득한 정글에 버려지면 이런 느낌이 일어나? 모든 것들이 위험한 것으로 보이고 혹여 소매치기를 당하지는 않을지 항상 신경이 곤두서 있다. 이런 상태로 이십일 일을 버텨야 한다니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아삭한 식감에 감칠맛 나는 매콤 짭조름한 배추김치가 생각나며 한국이 그리워진다. 김치 생각을 하니 배가 고파져서 정신을 차려보니 보이는 아무 식당으로 들어와 버렸다. 파는 메뉴가 무엇인가 보았더니 아시아 음식인 우동이 아니야? 읽지를 못하니 아무거나 대충 손가락으로 찍어서 달라고 했다. 테이블에 쓸쓸히 수저와 컵을 두고 어떤 우동일지 상상하며 배고픔이 고조된 상태로 시계를 보았더니 식당에 들어온 지 이십 분이 지났다. 아, 하지만 당황하지 말자. 원래 유럽은 음식 나온 속도가 느리다 하였거늘. 그렇게 인내심을 수행하는 기분으로 하염없이 기다리길 삼십 분. 뭔가 이상하다. 밀을 재배해서 면을 뽑아오는 건가? 주위를 둘러보니 다들 맛있게 우동을 먹고 있다. 역시 이상하다. 혹시 메뉴가 취소된 건가? 영어로 더듬더듬 물어봤다. 준비 중이니 조금만 더 기다리라고 하신다. 고작 삼십 분밖에 참지 못한 내가 부끄러워진다. 주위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본다. 혼자 자리에 사십 분을 앉아있으니 다리 할 것 없이 뻐근뻐근해진다. 잠시 식당을 나와서 음식이 늦어도 괜찮다며 스스로를 위로한다. 이렇게 며칠만 음식을 사 먹어도 허리에 디스크가 생길 것 같다. 유럽 사람들 허리는 안녕한가? 괜한 걱정을 하며 다시 식당에 들어갔는데 드디어 테이블에 메뉴가 살포시 올려져 있었다. 음식이 테이블에 도착하기까지 정확히 사십오 분. 맛보는 순간 머리를 얻어맞은 것 같은 짜릿함을 느꼈다.